전체 질량이 large M이고 반지름이 large R인 굵기를 무시할 수 있는 고리가 회전축에 대해서 수직인 평면상에 존재하는 경우 말고 회전축이 포함된 평면 안에 존재를 할 때, 그럴 때 고리의 회전관성 구해봅니다. 고리이기 때문에 전체 2파이R만큼의 전체 길이에 대해서 large M 질량은 선밀도가 2파이R 분의 large M이다 라고 놓을 수 있겠고요. 그랬을 때 임의의 지점에서의 짧은 고리 구간을 생각을 할 때 여기는 세타만큼 이렇게 돌아간 각도에 대해서 중심각을 d세타라고 둘, 이만큼에 해당할 호의 길이이기 때문에 이만큼의 길이를 dl이다 라고 쓴다면 요 길이는 large R의 d세타라고 쓸 수 있겠고, 그 부분의 질량을 dm, 아주 작은 질량 dm이다 라고 한다면 여기에다가 밀도를 곱한 만큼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주 작은 짧은 길이의 호에 대한 질량을 알았고, 이때 여기까지가 바닥면에서부터 이렇게 돌아갔을 때 세타 각도였다라고 한다면은 이 작은 질량의 물체는 회전축에 대해서는 떨어진 거리, 회전할 그 반경이라는 것이 R 곱하기 코사인 세타라고 나타나겠다. large R의 코사인 세타 해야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 작은 dm 질량의 물체라고 한다면은 이것이 회전하는 데 있어서 회전관성값, 요거는 작은 부분이니까 small i라고 회전관성을 얘기한다면 질량 로에다가 r d 세타까지 곱한 것 대입해 보면은 2파이에 r 곱하게 돼 있으니까 2파이 분의 m 곱하기 r은 곱했다고 하고 d 세타 질량에 대해서 현재 그런 조각이 돌 반경 r 코사인 세타의 제곱해서 large R 제곱 코사인 제곱 세타라고 나타낼 수 있겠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작은 조각에 회전할 때의 회전관성을 구했는데, 이런 것이 요 지점부터 계속 동등한 이런 짧은 것들이 쭉 모여 있기를 여기까지 모여 있다고 해도 되고, 뭐 한 바퀴, 여기 반바퀴 파이 라디안만큼 돌아간다고도 할 수 있는데, 여기까지만 한번 돌려보면은 이만큼의 회전관성에 대해서 고리의 나머지 부분은 동등하게 네 부분이 더 있으니까, 세 부분이 더 있어서 총 네 부분이니까 전체 회전관성의 4배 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전체 회전관성이란 4배를 하자. 4배를 하되 이 작은 것에 대해서 2파이 m의 large R 제곱은 모두 상수니까 2파이 M, R 제곱까지 놓고 코사인 제곱 세타를 세타에 대해서 적분을 할 때 4배 하기로 했는데, 그렇다는 것은 0도부터 2분의 파이 라디안까지, 0부터 2분의 파이 라디안까지 적분하자라고 쓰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 숫자 정리만 더 하면 되는 건데 파이분의 2에 mr 제곱 쓰고 코사인 제곱 세타라고 하는 것은 세타에 대해서 적분을 하게 되면은 2분의 세타 플러스 4분의 1 사인, 코사인이 사인으로 바뀌어야 되고 2세타라고 나타내면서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적분하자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써주면은 어차피 0을 넣으나 2분의 파이 직접 넣어서 계산하나 요 뒤에 사인 들어간 term은 제로 나올 거고 0 넣고 2분의 파이 넣게 되면 요거 4분의 파이 나오게 되는 거니까 파이분의 2 파이 large R 제곱 곱하기 4분의 파이 나와서 전체적으로는 m 빠졌네요. 여기 들어가 있는 m 계산상 빠졌는데 하게 되면은 2분의 1 mr 제곱이라고 이렇게 축이 포함된 평면에 있는 그 굵기를 무시할 수 있는 고리가 회전을 할 때 회전관성도 또한 구할 수가 있었습니다. 두께를 무시할 수 있고 전체 질량이 large M이며 단면의 반지름이, 면의 반지름이 large R인 디스크, 이게 속이 꽉 차 있는 디스크 원판이 회전축이 포함된 평면 안에 들어있을 때 이렇게 회전을 할 때 그 회전관성도 구해봅니다. 자, 이것은 두 가지 방법으로 구할 수 있는데 첫 번째 방법은 직접 적분을 하는 방법인데 적분도 요령껏 잘 해줍니다. 지금 두께를 무시할 수 있는 그런 원판이기 때문에 그냥 면적만 계산한다 라고 하면은 파이 r 제곱의 면적 속에 large M 질량이 고르게 퍼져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이것의 밀도를 면밀도로 계산해서 파이 r 제곱분의 large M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원판 자체의 회전관성을 구하고는 싶은데 이 원판이라는 것의 구성을 살펴보면 이 원판은 아주 가느다란 고리들이 계속해서 쭉 겹쳐서 만들어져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어요. 자, 그러면 요런 중간에 임의의 고리는 반지름이, 요거 중요하죠? small r이라고 생각을 하면, large R하고 구분해야 되는데 small r이라고 생각하면 이것의 회전관성은 어떻게 될까? 일반적으로 아주 가느다란 고리가 반지름 r이고 총질량이 m이라 그랬을 때 그 회전관성은 2분의 1 m r 제곱이다 라고 나타낼 수 있었는데 요 고리의 질량을, 아주 가느다란 요 고리의 질량을 dm이라고 한다면 그리고 반지름이 small r이었을 때는 그 고리 안도 비어있고 바깥도 무시 일단 한 다음에 고리 자체의 회전관성은 요걸 따서 2분의 1 dm의 r제곱 small r 이용해서 요렇게 나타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것부터 구해보면 dm, 내가 small r만큼의 반경을 잡고 아주 가느다란 고리만 잡았을 때 그것의 질량이 필요한데 이 질량은 전체 large M 질량에 대해서 요게 얼만큼을 차지하는가 그랬을 때 현재 반지름 small r보다 약간 더 큰, 약간 더 큰 요렇게 생긴 그런 원판을 추가를 하게 되면은 조금이라도 더 큰 원판의 전체 질량에서 약간 더 작은 원판의 질량을 빼면 아주 요 약간 더 D small r만큼 요만큼 더 반지름 차이가 나는, 그렇지만 이걸 거의 0이라고도 볼 수 있을 그런 고리의 질량이 나온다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어요. 자, 그러면은 조금 dr만큼 반지름이 더 큰 원판의 면적은 파이 r 제곱 파이의 small r 플러스 dr의 제곱이다 해야지 되겠고, 이런 면적에서 r만큼의 반지름을 가지는 원판을 빼면 그러면 파이 r 제곱만큼으로 요만큼의 면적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럴 때 요 계산해 보면 r제곱 없어지고 dr의 제곱도 안에서 나올 텐데 dr의 제곱 같은 건 0 취급하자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계산을 다 하게 되면은 2r dr 나오니까 2파이 r dr 만큼이 요게 이 고리의 면적 있으나 마나한 듯한 뭔가 아주 얇은 면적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dm 값이라는 것은 면밀도 파이 large R 제곱분의 large M 밀도 곱하기 요만큼의 매우 작은 면적 얘기를 해줘야 되니까 곱하기 2파이의 small r dr 이라고 써줘야 되겠습니다. large R과 small r은 상수이고 변수이고를 구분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도 주의를 해야지 되겠고요. 그래서 파이 값은 지금 일단 지워지고 난 다음에 그러면 저런 고리의 현재 회전관성이라고 하는 것은 2분의 1 에다가 r제곱 곱하기 dm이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large r 제곱분의 small m, large r 제곱분의 large m 곱하기 2r 남아 있으니까요. 2r에 dr까지 해주면은 요게 저 작은 고리 자체의 회전관성이라고 하자. 자, 그래서 여기서 2도 뭐 좀 지워주고 나면은 계산을 조금만 정리해보면 large r 제곱분의 large m의 곱하기 small r의 세제곱이다 해야지 되겠습니다. 곱하기 dr. 요게 작은 저 고리의 회전관성이기 때문에 이제 전체 회전관성을 구하기 위해서는 방금 구한 r제곱분의 large m의 r세제곱을 r에 대해서 아주 작은 고리부터 large R 반지름을 가지는 고리까지를 우리는 다 더해줘야지 되니까 0부터 large R까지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R제곱 분의 large M 곱하기 요거 다항함수니까 4분의 R 세제곱 나올 거기 때문에 그냥 0부터 large R까지 적분을 하게 되면은 R의 4제곱 이렇게 나옴으로써 R제곱 없어지면서 답은 4분의 1 전체 질량 곱하기 이것의 저 전체 원판 디스크의 반지름 제곱하는 식으로 이렇게 나오는 것이 고리의 회전관성을 이용해서 아주 작은 고리부터 large R 반지름을 가지는 고리까지 적분을 통해서 회전관성을 구하는 방법이었습니다. 두께를 무시할 수 있는 디스크 또는 원판이 그 디스크를 포함하는 평면에 또한 있는 회전축에 대해서 가지는 회전관성을 방금 전에 구해봤는데 약간 다른 방식으로 한번 더 구해볼게요. 자, 전체 질량 large M이면서 이와 같이 반지름이 large R일 원판이 있는데 이에 대해서 이 원판을 포함하는 그 평면 안에 있는 회전축에 대한 회전관성을 구해보기는 했는데 우리는 이미 이런 원판에 대해서 그 원판이 포함된 평면의 수직 법선에 대한 법선 형식의 회전축으로부터의 회전관성이 요거 축으로 했을 때에는 2분의 1 mr 제곱이 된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 구하고 있는 회전축이 있고 그에 대해서 말하자면 수직일 요런 회전축에 대한 회전관성은 알고 있다라고 하는데 이렇게 가봅시다. 이런 회전축이 하나 있고 그의 수직인 또 다른 회전축이 있을 때 하나만 더 구하면 이에 대해서 또 요렇게 또한 수직일 회전축이 요렇게 있다고 합시다. 그러면서 두 회전축도 또한 수직일 거고요. 이렇게 한 점을 지나면서 세 개의 회전축을 만들어 볼 수 있을 텐데 이런 회전축을 축으로 해서 도는 경우 그리고 포함된 요런 회전축을 통해서 도는 경우는 이게 어차피 원판이 포함된 평면에 대해서 중심을 지나는 회전축에 대한 회전관성이기 때문에 어느 축을 축으로 해서 회전관성을 구하나 우리가 I라는 회전관성이 구해질 것이다 라는 거는 차이가 없어요. 자, 그런데 이것과는 다른 이 원판이 포함된 평면의 법선 방향인 축에 대한 회전관성이 2분의 1 mr제곱이라고 나온다면 이 회전관성은 수직축 정리에 의하면 나머지 2의 수직 1, 2, 요 축에 의한 회전관성 I라고 할 것 두 개 되겠네요. 둘의 합과 같다라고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직축 정리를 활용하면 간단하게 우리가 구하는 요 축에 대한 회전관성 값이란 4분의 1 mr제곱이라고 이렇게 쉽게 구할 수도 있겠어요. 적분을 통해서 전체적으로 구하는 방법을 수식 정리를 통해서 따라가는 것도 재밌는 방법이기는 한데, 이렇게 수직축 정리를 활용하면 같은 값을 좀 더 간단하게 구할 수도 있다라는 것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길이만 존재하고 단면적이나 그 모양은 무시할 수 있는 그런 길이만 가지는 L 길이의 막대를 수직으로 관통하는 그런 회전축을 가질 때의 물체의 회전관성 구하는 것은 해봤습니다. 이때 이 막대는 길이만 가지고 굵기라든지 아니면 단면의 모양 등은 다 무시한다 라고 했었는데, 이제 단면의 모양이 원 모양으로서 원기둥이 이렇게 생겼을 때 회전관성도 구해봅니다. 자, 물체 회전관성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이런 방법을 따라주자. 이런 원기둥이 전체적으로 고른 균일한 밀도를 가지고 있다 그랬을 때 특정 지점의 단면을 살펴보면 회전축으로부터 x만큼 떨어진 점에서의 단면이 또한 원 모양으로 잘 나올 것이고, 이 단면도 반지름이 r 나올 거예요. 그랬을 때 이런 단면을 가지는 원 모양의 회전관성을 적절하게 표시한 다음 쭉 적분 과정을 통해서 전체 회전관성도 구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려면 이런 작은 조각, 단면에 해당할 부분의 질량 dm, 아주 작은 질량이 필요할 건데, 이걸 구하는 방법으로는 전체적으로 L 길이를 가지면서 x미터 떨어진 점에 있을 때 선밀도를 L분의 M이다 라고 쓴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 아주 작은 두께, 폭 dx 부분에 해당할 고롤 면적, 면적 곱하기 높이 한 원기둥 또는 디스크의 질량이 dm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 선밀도에 대해서는 dm 저만큼의 질량, 아주 작은 질량은 선밀도 L분의 m 곱하기 그냥 dx라고만 해줘도 되겠어요.
전체적으로 요 길이 방향으로 선밀도니까 두께만 곱하면 바로 dm 질량이 나오겠습니다. 그랬을 때 그런 아주 얇은 디스크기는 한데 원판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그러면 이 원판이 포함된 어떤 면에 또한 포함된 회전축에 대해서는 dm 질량의 large R 반지름을 가지는 저런 원판의 회전관성이란 4분의 1 dm, 질량을 dm이라고 놨죠. 곱하기 r제곱이다 라고 하는 걸 알고 있는데, 이건 이 축에 대한 회전관성인데 우리는 지금 그에 대해서 평행하게 여기 있는 회전축에 대한 회전관성을 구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축이 평행 나란하고 둘 사이의 거리가 x일 경우에는 현재 저 물체 회전관성을 이런 축에 대한 회전관성 공식 따라 구해준 다음에 더하기 저것의 질량 dm이라고 했고요. 여기에 대해서 축 사이의 거리 x의 제곱한 것으로 요것의 회전관성을 구할 수가 있겠어요. 요거를 이제 평행축 정리라고 하고요. 평행축 정리에 의해서 적당히 x만큼 떨어진 지점에 이런 작은 원판의 회전관성을 구했다면 그걸 쭉 다 더해줘야 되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적분을 수행할 수도 있고 아니면 0부터 2분의 L까지 적분 수행을 한 다음 2배, 대칭이니까 2배를 해줘도 전체 회전관성을 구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두 번째 방법을 따라주면 회전관성 전체 값이란 2배의 적분을 하자. 0부터 2분의 L만큼만 수행을 한 다음에 적분을 하자 하고요. 요거 dm 자리에다가 대입해 주게 되면은 4분의 1 L분의 M R 제곱 4분의 1에 L분의 M R 제곱까지 한 다음에 dm, dx 나오는 건 뒤로 빼줄게요. 요거 적분 수행해봤고 여기서도 x제곱에 대해서 L분의 m의 x제곱을 전체 dx에 대해서 적분하자라는 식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부터는 계산만 해주면 되는 건데 4분의 1 L분의 m 어쩌고저쩌고 하는 데에는 x에 대한 식이 없으니까 0부터 2분의 1까지 적분하는 과정에서는 그냥 4분의 1 m r mr 제곱 L 지워지면서 여기까지만 나오겠고 플러스 2배의 L분의 m에 대해서 x제곱해서 3분의 1 x 세제곱에다가 2분의 L 넣을 거기 때문에 곱하기 3분의 1 8분의 1 L에 세제곱 해주면은 여기서는 L제곱만 남으면서 결국에는 4분의 1 전체 원기둥의 질량 large M의 단면 반지름 R제곱 더하기 4, 3, 12분의 L의 제곱이다 라고 이런 원기둥의 회전관성도 또한 평행축 정리를 이용해서 쉽게 구할 수가 있었습니다.